안녕하세요, 타미게임즈입니다. 오늘은 게임의 다양성을 위해서 네, 스플래툰 쓰리 플레이를 해볼게요. 플레이 내용보다 오늘은 아미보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미보, 강장에 보면 이렇게 케이스가 있죠. 제가 지금 아미보를 하나 들고 있는데 등록을 해볼게요. 오징어, 네, 오징어를 등록해 보겠습니다. 자, 아미보를 등록하면은 상점에서 살 수 없는 그런 특정한 아이템을 받을 수가 있죠. 자, 얘는 뭘 주느냐? 네, 로봇 갑옷, 요런 스킨을 줘요. 근데 중요한 건 이걸 이미 저는 써먹었던 거예요. 스플래툰 투에서 보이시죠? 근데 스플래툰 투에서 등록이 돼 있던 거라도 쓰리에서 이걸 기존 기록을 삭제하고 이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새로, 새로 이제 인식을 시키는 거죠. 며칠 전에 이제 아는 동생이 이게 어, 스플래툰 쓰리에 쓸만한 아미보를 사러 간다 그러길래, 이 친구가 그 기존에 아미보가 많았던 걸로 제가 기억하거든요. 투에서 썼던 게. 근데 또 사러 간다 그러길래 기존에 샀던 거 많은데 그거 써라 그랬더니 등록한 건데 어떻게 쓰냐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게 되는 거예요. 예, 연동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투에서 썼던 거 쓰리에서 이렇게 등록을 하면 실제로 인벤토리에 들어와 있는지 요거 볼게요. 보자. 당연한 거지만 예, 들어와 있습니다. 이봐 이봐. 응? 상점에서 살 수 없는 이런 로봇 갑옷. 네, 취향 차이지만 제 눈에는 예뻐요. 어, 어깨춤을 살랑살랑 추면서 예쁩니다. 야, 삐까번쩍한 거 봐. 완전 좋아, 완전 좋아. 어, 스플래툰 투에서 써먹긴 했었는데 이게 진짜 오랜만에 보니까 뭔가 기분이 새롭네요. 예, 기분이 하늘을 나를 것 같아. 음, 좋아요. 자, 새 옷을 입었으니까 어떻게? 네, 플레이 한번 해봐야죠. 자, 오늘의 주제는 예, 말 그대로 그 기존에 써먹었던 투에서 등록이 됐던 아미보를 또 쓸 수 있는가, 요 얘기인데 상당히 빠르게 확인이 가능해졌습니다. 자, 이제 플레이를 해볼 텐데 지금 이 카운트, 어카운트가 이 계정이요. 이 계정이 저는 서브예요. 메인은 이미 아미보도 등록을 해놓고 약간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맛만 좀 봤는데 어, 스플래툰 투를 하고 난 다음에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공백이 있었어요. 몇 년 되는 것 같아. 그래서 감을 다 잃었죠. 음, 이거 해보니까 스플래툰 투보다 매칭이 상당히 빠른 것 같아요. 오, 이것도 십육 초에 되는구나. 상당히 빠르죠. 일반적인 인터넷 속도라면 뭐 문제없이 빠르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 적응이 안 되는 건 내 문제지. 야, 이런 그래픽이나 디테일도 상당히 좋아졌죠. 투에 비해서.
자, 가보자. 어, 자존심상 어쩔 수 없지만 그 가슴 아프지만, 네, 제가 감을 다 잃었기 때문에 스린이나 마찬가지라서 팀한테 피해를 안 주려면 이렇게 색칠이라도 열심히 하고 다녀야 돼요. 이게 아무래도 스플래툰 좀 그런 것 같아. 이게, 어, 어떤 이 협동이 부족하거나 뭐 지 잘났다고 지 혼자만 하고 이러면은 티가 바로 나더라고요. 이거. 야야, 던지지 마, 던지지 마. 누가 봐도 나 스린인데 너, 야, 응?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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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하지마 봐. 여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나르는 오징어야? 아이, 적응이 필요해. 내가 한참 즐겁게 했을 때랑 뭐가 좀 많이 다르다고. 뭐니 저거, 뭐 변기통 물 내려가는 것 같은 저거 뭐야? 쏘지 마봐, 쏘지 마봐. 야야야! 지금 둘이서 날, 나 같은 하찮은 것을 지금 둘이서 쏜 거야? 완마. 자, 열심히, 네, 색칠만 해요. 괜히 앞에 나가서 나서지 않는 걸로. 남들이 싸놓은 똥만 닦는 걸로. 야, 이래갖고 되겠니, 근데? 자, 예전에 제가 그 스플래툰 투를 한참 할 때는 평균 킬수가 팔 킬에서 십이. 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그냥 쏜 게 잡혔어. 아이씨, 이런 횡재를 자주 해야 되는데. 어, 예전에 어쨌든 평균 킬수가 팔에서 십이 킬 정도였거든요. 좀 잘한다 그러면, 하, 정말 잘할 땐 정말 잘했죠. 뭐 이십 킬 좀 넘게도 찍고 막 했는데, 지금은 예, 안 죽으면 다행이지. 난, 난 계속 여기서 맴도는 것 같은 기분은 내 기분만 그런 거니? 야야, 던지지 마, 던지지 마. 와, 씨, 던지지 말라니까. 좋냐? 야, 그래도 우리 팀이 약간 앞선 것 같아요. 약간, 아주 약간. 나 빼고 다들 꽤 열심히 하나 봐. 야야야야, 이 뭐야? 어, 뒤에 있었어? 저 우산 같은 것도 저 뭐야, 투에서는 있긴 있었는데. 야, 쏘지 마봐. 야, 허약 체질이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와, 스나로 그냥 잡아버리네. 아니 이게 고인, 야, 다 죽었어? 고인물들하고 이렇게 매칭이 잘 되나봐 내가. 이게 지금 이 계정, 이 어카운트는 첫 판이거든요 이게. 아이씨, 뭐니? 말 좀 하자.
야, 첫 판이긴 한데 어쨌든 이 매칭이 잘하는 애들을 고인물들하고 이렇게 되는 거가 아마 스플래툰 투 그 데이터를 승계해서 그런 것 같아요. 아, 이 정도면 이긴 거지, 이긴 거지, 그지? 이긴 거 아니야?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뭐 거의 한 구 퍼센트 차이로 이겼죠. 구, 구 퍼센트 조금 넘게. 첫 판부터 내 메인 계정은 첫 판부터 깨졌는데 그렇습니다. 새 옷을 입고 요렇게. 근데 난 몇 킬 한 거야 그럼? 지금 제가 플레이를 한 영상으로는 일 킬, 음, 일 킬이네? 네 번 죽고, 음, 괜찮아요. 네. 상당히 긴 몇 년간의 공백에 비해서는 네, 나쁜 성적은 아니라고 봅니다. 일 킬에, 어, 사 다이. 음, 좋아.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요 골드 부키치를 받게 되죠. 어, 편의상 골드 카드라고 할게요. 이게, 어, 이전 데이터를 승계를 받았더니 저걸 주는 것 같은데, 이게 있으면요, 원래 상점 가서 무기 살 때 내가 레벨 업이 돼야 되잖아요. 레벨마다 이렇게 받을 수 있는, 살 수 있는 아이템이 있는데, 어, 이게 아까 그 골드 카드만 있으면 살 수가 있습니다. 그냥 바로 뛰어넘고 살 수가 있어요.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승계를 받아서 하는 분도 계시겠지만 투의 데이터를, 그렇지만 그게 아니라 이제 쓰리부터 시작하는 분들 아니면 새롭게 그냥 시작하는 분도 계실 거예요. 계실 거니까 요런 게 있더라. 요것만 좀 보여드릴게요. 얘 진짜 말 많아. 이게 레벨업해서 들어가면 그때마다 말이 그렇게 많단 말이야. 오죽 많았으면 시스템상에서 빨리빨리 하라고 이렇게 해요. 지알 버튼으로 이렇게, 어, 발음 조심해야겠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제가 살 수 있는 건 왼쪽에 있는 세 개까지거든요. 근데 뒤에 보시면 이렇게 전부 다 못 사게 있잖아요. 레벨이 높아야지만 살 수 있다 이렇게 나오는데, 제가 여기서, 어, 제 레벨이 안 되는, 전 레벨 일이니까 일인데도 살 수 있는, 네, 골드 카드가 있으면 살 수 있어요. 요거 한번 사볼게요. 자, 사지나 봅시다. 널, 날 뭘로 보고 다루기 어려울 거라 그러는 거야 지금. 어? 뭘로 보는 거니? 교환. 세 장 중에 하나를 교환해 봤습니다. 원래 내가 쓰는 총은 아닌데 그냥 랜덤으로 한번 해봤어요. 두 장 남았다고 말을 해주죠. 그러면 인벤토리에 이게 들어가 있는, 가 있는지 요거 한번 봐야겠죠. 아, 침 삼키다가 사레 들릴 뻔했네. 자, 봅시다. 내 인벤토리에 이게 들어가 있나? 예, 들어가 있죠. 그래요, 들어가 있어요. 똥침할 때 상당히 유용한 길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엔 다른 것도 한번 사볼게요. 이게 메인, 어, 어카운트면 고민을 하면서 할 건데, 예, 서브기 때문에 안 쓰는 어카운트라, 네, 그냥 마구마구 질러 볼게요.
야, 이게 야, 삼십까지 있구나, 레벨. 그죠? 삼십까지 해서 어, 무기 레벨이 삼십까지 있는 거죠. 무기의 생김새, 그러니까 디자인도 기존에 비해서 상당히 디테일해졌어요. 이것도 예전에 있었던 거죠. 기존에 있었던 무기도 있는데 디자인은 좀 더 디테일해졌고, 또 새로운 무기도 있고, 어, 우리가 흔히 궁극기라고 말하는 여기 붙어있는 스킬들도 새로운 게 너무 많아요. 자, 요걸 사봤습니다. 이제 한 장 남았다고 말을 해주죠. 아, 근데 이게 승계를 받았기 때문에 그 매칭될 때 기존의 그 실력을 그대로 인정을 해서 매칭 수준이 그렇게 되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만약 그게 맞으면 글쎄요, 이렇게 골드카드를 세 장을 받으면서 이렇게 할 가치가 있을까? 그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제가 감이 다 죽었기 때문에 쭉 하던 분들, 그러니까 투를 이어서 쭉 해서 쓰리 나오자마자 바로 연결을 해서 하는 분들은 상관이 없는데, 저처럼 공백이 컸던 사람들은 고민을 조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카드를 세 장 다 썼습니다. 좋아. 후회 없어. 음. 왜냐면 이 계정으로 안 하면 되니까. 자, 이렇게 해서, 어, 오늘은 스플래툰 쓰리 뭐 본격적인 어떤 플레이나 전략적인 부분을 이제 리뷰하는 건 아니고, 음, 혹시라도 기존에 스플래툰 투에서 써먹었던 아미보를 갖고 계신 분들 새롭게 막 사지 마시고요. 기존에 있던 것도 열심히 잘 써먹으면 된다. 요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올게요.